안녕하세요, 서기입니다. 네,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이어서 어, 로그인 처리 부분을 한번 그 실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인터넷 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로그인 처리할 때는 그 세션이나 쿠키라는 걸 많이 쓰는데 어, 오늘은 세션을 이용을 해볼 텐데요. 이 둘이 약간 상호 보완적인 개념입니다. 쿠키는 보통 사용자의 피씨에 저장이 되고 세션은 서버 측에 저장이 되는데, 세션 같은 경우도 이것만으로 실제 작, 작동이 되진 않고 그 키 값을 사용자에다 보통 쿠키의 어떤 키 값을 넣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약간 상호 보완적이다. 근데 보안 쪽으로는 쿠키보다는 어, 세션이 약간 더 유리다, 유리하다. 네, 근데 그거를 그 세션을 쓰든 쿠키를 쓰든 어, 프로그래머의 역량에 네, 보안이 달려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여러분들께서 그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Express 세션을 여러분들께서 엔피엠으로 네, 설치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엔피엠으로 설치가 됐으면 이게 그 변수를 위쪽에다가 이렇게 네, 넣어주시고, 미들웨어이기 때문에 app 점 use라는 곳, 네, 이 부분에다가 어, get 위쪽에다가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세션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중간에 보면 뭐 req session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요거를 여기다가 제가 구문을 넣어서 쓰고, secret이라고 되는 건 이제 hash 문자열인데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유한 문자열로 어, 아무거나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유니다고로 작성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로그인 처리가 됐으면 이 부분인 거잖아요. 네, 실제 아이디가 아이디인 것의 내용들을 이런 식으로 나오게 한 건데, 로그인 처리가 됐다. 그러면 제가 result 값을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을 해보고, 네. 어, 세션에 이 두 가지 구문을 넣어 주셔야 되거든요. 어, 이게 오, 네, 오류가 나는데, 음, 위쪽에 보시면 세션, 네, 요 부분 max age cookie라고 되어 있는 요 뒤에다가 어, resaved는 보통 뭐 true나 false 아무것도 넣으셔도 상관없는데 전 true로 넣을고요. 그 다음에 save unserialized도 true로 네, 작성을 했습니다. 다시 실행을 해보면 네, 경고 구문이 안 나오네요. 새로 고침 해본 다음에 로그인해서 제가 에이비씨디로 로그인을 해보면 네, 실제 네, 이렇게 console log가 네, 음, 다시 로그인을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값이 출력이 되는 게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제일 뒤쪽에 이렇게 대괄호로 돼 있죠. 배열이고 요게 첫 번째 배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는 result에 영, 네, 요렇게 하시면 첫 번째 내용들, 그럼 중괄호가 빠진 걸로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재실행하고 네, 다시 해보면 이제 중괄호가 빠져 있는 거죠. 그러면 이 result에가 그 해당 내용의 아이디, 패스워드 이런 내용들이 들어 있게 됩니다. 저걸 세션으로 저장할 때는 여기서 req 점 session, 음, 여기다 멤버의 result에 영을 네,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프로그램에서 이 알이큐의 세션의 멤버를 출력을 해보면 해당 내용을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저렇게 넣고 메인으로 와서 여기서 제가 console log req 점 session 네, 이렇게 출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재실행하고 네, 맨 처음에는 새로 고침 한번 눌렀을 때 네, 네, 어, 들어가 있었네요. 왜 에러가 났죠? 네, 그 홈으로 가면 네, 처음에 undefined라고 나오죠. 왜냐면 이 값이 정의가 처음에는 안 돼 있으니까. 왜냐면 저희가 로그인 처리할 때 그 값을 저장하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로그인을 네, 이렇게 하면 네, 그러면 이제 메인으로 가서 메인으로 가보면 해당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로그인 눌렀을 때 로그인 됐습니다 라고 하고 메인으로 바로 이동하게끔 만들어 볼게요. 이 부분을 그대로 어, 복사를 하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그 해당 값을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메인으로 바로 이동을 하게 해놨어요. 그러면 다시 재실행, 네, 로그인해서 누르고 에이비씨디라고 누르면 이제 로그인 된 걸 볼 수 있고 메인으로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메인에서 이 보시면 알이큐의 요 세션의 멤버 이걸 사용하시면 어, 모든 페이지에서 다 쓸 수 있는데, 저희가 header에다가 로그인을 넣고 싶다. 그럼 이거를 실제 모든 페이지에 다 쓰셔야 돼요. 여기다가 제가 뭐 그 멤버 멤버는 알이큐에 이런 형태로 기재를 하셔야 되거든요. 이걸 제가 어, 프로필에다도 넣고 여기다도 넣고 그러려면 너무 복잡하겠죠. 네. 그래서 사용하는 게 또 미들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이제 미들웨어 중에서 어, 그 res.local. 네. 이 locals라는 미들웨어는 어, 변수 같은 걸 서로 그 공유할 수 있게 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하고 네, 여기다가 기재를 하겠, 아이고, 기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그 local user라고 돼 있는데 제가 아이디는 req 점 session 점 user 아이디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name은 req 점 session 점 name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모든 페이지에서 다 이 res라고, 왜냐면 저희가 전부 다 res로 렌더링을 시키잖아요. 거기에 local이라는 이제 변수에다가 user 아이디하고 name을 세션에 있는 값으로 이렇게 적용을 시킵니다. 요 next는 이게 있어야 이제 그 다음으로 네, 여러 개의 미들웨어를 실행한다든지 혹은 이제 바로 라우터를 실행을 할 때 다음 구문을 실행하게끔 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꼭 기재를 하셔야 돼요. 저걸 넣고 네, 저장하고 다시 실행했습니다. 그러면 네, 처음에 로그인해서 제가 에이비씨디로 로그인을 했으면 이제 여기에다가 뿌려주고 싶거든요. 네, 그럴 때 이 user 아이디 값을 제가 헤더에 요 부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력을 해 볼게요. 네, 이렇게 저장하고 새로 고침해 보면 어, 잠깐만요. 이게 res의 local name 해서 네, 잘 출력이, 아, 로그인이 이게 재실행하면 로그인 되었습니다. 아, 잠깐만요. 헤더에다가 네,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안 나오네. 잠시만요. <laughs> 여기서 세션 값을 어, 한번 출력을 해서 네, 세션의 값이 잘 들어와 있는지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홈 처음엔 네, 됐고 값은 없고요. 로그인 에서 넣었으면 로그인 되었고 네, 값이 멤버, 아, 제가 알이큐에 어 맞는데, 아, 죄송해요. <laughs> 멤버라고 아까 여기서 멤버라고 넣어놨잖아요. 그러면 저 값을 네, 아이디가 아니고 멤버 점 name 네, 이렇게 네, 기재를 해뒀고요. 다시 재실행하고 아, 출력 구문은 잠깐 없앨게요.
네, 됐습니다. 홈으로 가서 아, 네, user 아이디 header 이것도 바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네, 에러가 나죠? Cannot read properties of undefined. 저게 이제 정의가 안 돼 있다는 거니까 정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있는 걸 이제 header에서 사용을 하려니까 에러가 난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똑같이 그냥 res.locals user 아이디는 네, 빈 값을 네, 넣고 name도 빈 값을 넣어 볼게요. 그리고 만약에 세션 점 멤버가 있다면 방금 제가 로그인한 값을 이제 이 변수에 재할당하는 형태입니다. 새로 고침하고 네, 됐습니다. 처음에 로그인 눌렀고 에이비씨디에서 로그인을 눌렀으면 네, 이렇게 아이디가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죠. 네, 왜냐하면 이 값은 제가 로그인을 하면 네, 그 값을 세션의 멤버에다 집어넣고요. 미들웨어에서 그 멤버 값을 멤버 값의 user 아이디 그리고 멤버의 이름을 locals의 user 아이디 name으로 할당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하면 header 부분에서 그 값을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새로 고침 눌러보면 되어 있는 걸 보이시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 조건 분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에 user 아이디가 있다. 네. 네, 이렇게 여기다 제가 name 님 환영합니다 라고 넣고 user 아이디가 없으면 네, 로그인 페이지 부분을 뿌려주는 겁니다. 저장하고 네, 재실행 홈을 가보면 네, 잠시만요. 네, 홈 왔습니다. 여기서 처음에는 없으니까 아, 세션은 재실행하면 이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로그인 눌러서 누르면 네, 이렇게 서기님 환영합니다 라고 출력됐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 로그아웃 버튼도 하나 있는 게 좋겠네요. 네. 네. 로그아웃 해서 제가 요건 로그아웃이라는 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로그아웃을 누르면 실제 로그아웃이 되게 하고 싶어요. 로, 요게 이제 세션의 로그인 개념인데 로그인, 로그아웃은 훨씬 간단해요. 제일 손쉬운 방법은 세션의 멤버에다가 이거 네, 세션의 멤버에 어, 아무 값을 안 넣어버리는 것도 있고, 네, 이렇게 하시면 뭐 가장 손쉽게 처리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로그아웃 되었습니다 해서 메인으로 이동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post가 아니고, 네, 이거는 get 방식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서버를 재실행해 보고 로그인 로그아웃이 잘 되는지 볼게요. 로그인, 그 다음에 에이비씨디 로그인 했고, 그러면 네, 서기님 환영합니다 라고 돼 있어서 모든 페이지에서도 다 동일하게 보이죠? 이때 로그아웃을 누르면 네, 로그아웃 됐습니다 하고 네, 해당 부분이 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로그인과 로그아웃 개념입니다. 네, 이렇게까지 로그인 부분 처리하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로그인 이, 아, 이 비밀번호를 암호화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